지금 양옆에 이렇게 춤을 이렇게 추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살짝 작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잘 해가지고 잘 들어주세요. 오케이. 뭐 부르지? 듣고 싶은 거. Any song request? 네. 김영원 탕후루요. <laughs> 찾아보겠습니다. Next. 네. Crush Beautiful. 어, 오케이. Next. <clears throat> 네. 다시 말해주세요. 아, Thinking Out Loud. 오케이. 이제 마지막 곡 받을게요. 마지막 두 곡 받을게요. 인스타그램. <laughs> 오케이. 2002. 오케이. 첫 번째 노래가 뭐였죠? 탕. 아, 맞다.